우리가 몰랐던 과산화수소의 만능 활용법. 과산화수소를 응급소독제로만 생각한다면 잘못된 개념이다. 과산화수소는 평상시에 쓰이는 곳이 많다. 과산화수소의 만능 활용법 몇 가지를 배워보자. 과산화수소의 만능 활용법. 에이치 투 오 투 과산화수소는 물과 산소 성분의 유일한 살균제로 가장 안전하다. 활용도가 높지만 과산화수소의 다양한 쓰임새는 널리 알려지지 않았다. 표백 효과 과산화수소 한 컵을 넣고 세탁하면 흰 옷이 누렇게 변하는 것을 예방한다. 카펫에 묻은 핏자국을 없애는 데에도 효과가 있는데 핏자국에 과산화수소를 묻혀 일 분 후 솔로 문지르고 찬물로 헹궈준다. 해독 및 활력용 입욕제 온수에 삼 퍼센트 과산화수소 몇 숟갈을 넣고 삼십 분간 입욕한다. 세균을 없애서 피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무좀 치료 물과 반반씩 섞어 발가락이나 발톱을 닦고 건조한다. 만성 무좀이면 뜨거운 증류수에 과산화수소를 두 배로 넣고 매주 한두 번 닦는다. 장세척 또는 관장 과산화수소 한 컵을 장세척용 물 십오 리터에 섞는다. 관장은 온수 일 리터에 과산화수소 한 스푼을 넣어 사용한다. 감염 예방 과산화수소 몇 방울을 감염 부위나 상처에 하루에 여러 번 발라준다. 괴저가 생겼다면 과산화수소의 감염 부위를 담근다. 진드기 박멸 피부에 진드기 감염이 생겼다면 과산화수소를 한 시간에 한 번씩 뿌려준다. 축농증 완화 과산화수소 한 스푼을 물 한 컵에 섞어 코 세척 스프레이로 사용한다. 단, 물에 표백제가 없어야 한다. 구강 청결 및 관리 병뚜껑만큼 십 분간 머금으면 충치나 구내염 예방과 미백에 좋다. 베이킹소다를 섞으면 치약이 되고 칫솔 살균 및 치통에도 효과적이다. 머리 탈색 과산화수소는 머리 색깔을 밝게 하는 효과가 있다. 물과 일 대 일로 희석시켜 샤워 후 머리에 부은 다음 빗어준다. 은발이 될 정도로 탈색 효과가 강하지 않다. 과산화수소의 만능 활용법. 집 청소 살균과 탈취를 위해 과산화수소를 묻힌 천에 일반 세제를 붓는다. 거울이나 창문도 잘 닦이며 식기세척기를 쓸 때 한 숟가락 넣어도 좋다. 화장실이나 나무 도마도 식초와 섞어 쓰면 경제적이고 안전하게 소독된다. 과일부터 바닥까지 안전히 살균되며 곰팡이도 제거한다.
여드름 예방 여드름 예방에 효율적이다. 얼굴을 비누로 씻어준 다음 과산화수소에 적신 솜을 얼굴 전체에 문질러 준다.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사용하면 피부를 자극할 수 있다. 인두염 완화. 목이 따갑다면 과산화수소로 입안을 헹군다. 온수 사분의 일 컵과 과산화수소 사분의 일 컵을 섞어 삼키지 않고 헹군다. 감기와 같은 질병도 예방할 수 있다. 귀 청소. 과산화수소 한 방울과 온수를 조금 묻혀 귀를 닦으면 더욱 관리하기 쉽다.